여수의 낭만 가득한 섬 낭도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는 아름다운 산이 있다는 뜻의 여산마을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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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그 유엔관광청 그 최우수 관광마을로 이곳 낭도가 대한민국 대표마을 후보지로 선정됐다는 얘기를 듣고 왔거든요.
예, 예, 마, 맞습니다.
맞나요?
가고 싶은 섬 등산로로 지금 둘레길을 현재 해가지고 관광객들이 지금 많이 오십니다.
오, 낭도 진짜 너무 기대가 되는데 저 소개 좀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
주말이면.
처음 와봐서요.
예, 예, 맞습니다. 이제 저보다 이제 잘하는 저 우리 해설사 그 체결하시라고 그 낭도 소개 박사입니다. 그거 잘 알아요, 잘 알아요.
박사님.
그만큼 잘하니까 한번 거기 가셔서 소개를 받고 또 돌아본 게 좋을 겁니다.
네. 네. 좋아요. 여기로 쭉 가면 박사님을 만날 수 있다.
예, 예. 예, 예.
다녀오겠습니다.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해안길을 따라 마을을 걷다 보니 그림들이 걸린 알록달록한 담장이 눈에 띄었는데요.
동백 그림도 있고, 와, 여기는 마을 골목이 다 예술인데요, 예술? 와, 이 그림도 너무 멋있다. 그 마을 주민분 같기도 하고, 와, 작가님이 다 그린 건가?
안녕하세요. 예, 그럼 이장님이 전화 오셨대.
안녕하세요. 네, 이장님이 마을 박사님을 만날 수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여기 그림들이 굉장히 많네요.
예. 예. 이제 여러 그림이 있는데, 저 여수 미술협회에 등록된 작가들이 그렸거든요.
네. 네.
예, 그랬는데 여기 그림이 구상과 비구상으로 이렇게 같이 전시가 됐어요. 이 그림은 제가 참여해서 제가 그린 거예요.
직접 그리신 거라고요?
예, 예, 예.
헉, 작가님이셨네요?
이것은 이제 목탄이라고 그 숯, 숯으로만 그린 거예요.
네.
예.
어, 실력이 너무 좋으시네요.
우와.
네, 공공미술 사업을 통해 삼 킬로미터에 이르는 마을길을 지역 예술가들의 미술 작품과 벽화, 또 포토존으로 꾸몄다고 합니다.
그냥 길 전체가 갤러리네요.
네, 미술관 같아요.
여기가 갱번 미술길이거든요.
갱번 미술길이요?
갱번이란 말은 이 전라도 사투리로 바닷가를 갱번이라고 그래요.
네.
어.
바닷가와 함께 미술 작품을 볼 수 있는 골목이다.
예. 예.
너무 좋은데요? 작품들이 진짜 다양해요.
근데 여기도 이제 보면은 이제 사실적으로 그리는 것을 저 구상, 그리고 약간 추상적으로 그린 것을 비구상 그러잖아요.
네.
이런 것은 이제 비구상에 속하죠.
네.
이제 자기가 작품을 갖다가 이해하는데 약간 심오한 그런 이제 보는 시각이 있어야 해요.
어, 나눠져 있구나.
예.
저 낭도의 매력이 사실 끝이 없잖아요.
예, 예, 예.
오늘 좀 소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예, 오늘 그 낭도의 가장 아름다운 해안길을 제가 안내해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나요?
예, 예. 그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예, 예.
좋아요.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아름다운 경관을 따라 걷는 낭도 둘레길인데요. 해안 절경을 감상할 수 있어 전국 산악회에서 손꼽는 트레킹 명소라고 합니다.
오, 산과 바다를 한 번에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너무 멋있죠?
예.
둘러보기에도 좀 굉장히 넓은 것 같은데 코스가 또 따로 있을까요?
등산로가 네 코스, 이런 트레킹, 이런 섬 둘레 길이 세 개.
네. 아, 맞네요.
그 중에 지금 둘레 일 길이에요, 이게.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일 길이에요?
예, 둘레 일 길. 예, 예.
소요시간 최소 사십 분부터 최대 네 시간까지 등산로 코스와 둘레길 코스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어?
이게 소원탑이에요, 소원탑.
아, 지금 이게 다 소원탑들이에요?
예, 소원탑, 예, 소원탑 쉼터인데,
오! 관광객들이 다 이렇게 하나하나 쌓아놓은 건가요, 지금?
예, 예.
<gasps> 네.
원래 여기에가 이런 소원탑이 없었고, 이렇게 저 여기가 주상절리 이 군이거든요.
네. 네.
저희들이 몇 개를 쌓았어요.
아.
아, 그런데 다른 분들이, 아, 이렇게 쌓는 데구나 생각하면서 이런 쉼터가 조성이 되는 거예요.
<laughs> 명소가 되어버렸네요.
예.
<laughs>
그런데 갑자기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내시더라고요.
바람 이런 거 부는 데서 이렇게 팔을 내밀고, 자, 이렇게 해서 사진을 여기 바닥을 보고 찍.
<laughs>
자, 여기 잡고.
사진에 진심이시네요.
여기가 바람이 쫙
네,
예, 예, 그러죠, 그죠.
불어오니까.
인증샷
자,
어?
남겨야죠.
이만큼 오시고. 저, 팔을 이렇게 드시고, 저, 저를 안 보셔도 되고, 보셔도 되고. 자, 하나, 둘, 셋.
근데 풍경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
야.
느낌 있죠?
오.
낭도를 위해서 정말 기획도 많이 하고 노력도 하신 거잖아요.
예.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시게 되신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우리나라 전국을 다녀도 여기처럼 이런 아름다운 데가 없어요. 아, 그래서 여기는 내가 노후에, 말년에 여기서 여기를 한번 가꾸고 내 모든 역량을 여기다 쏟아 쓰겠다. 이런 취지로 여기에 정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원래 낭도 주민분이셨던 거예요?
아니에요. 저는 이제 광주에서 살다가 한 사십 년 살다가 팔 년 전에 여기 왔어요.
아, 정말요? 아, 저는
다음으로 낭도의 대표적인 해양 절경, 신선대를 보러 이동했는데요. 주상절리와 해식동굴이 어우러진 곳인데 이곳도 너무나 멋있더라고요.
와!
어, 정말 자연이 주는 선물이네요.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졌지? 우와. 낭도 진짜 멋있네요, 선생님.
와, 아름답네요.
예, 예.
장관이라는 단어를 표현한다면 제가 보고 있는 이 풍경을 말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예. 예, 예.
너무 멋있는데요?
너무 좋죠?
네.
예. 이렇게 여기 이런 것은 이제 그 지질학에서 건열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금이 다 가 있거든요.
네.
용암이 이렇게 쌓여가지고 나중에 이제 이것이 굳으면서 서로 이제 이 응축이 되니까 이런 균열이 생기고 그렇습니다.
진짜 인위적으로 만든 것처럼 너무 정교하고 예뻐요.
예.
자연이 준 선물 같달까요?
바다 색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네요.
네, 이번엔 신선대 마지막 관전 포인트 쌍용굴로 이동을 했는데요.
여기는 꼭 보고 와야 해요. 자, 여기가 이 밑에가, 여기 밑에가 쌍용굴이거든요. 여기 오시, 여기 소리 나네.
어, 지금 들려요.
야, 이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여기까지 내려와도 괜찮아.
들리실까요, 소리가?
우와.
무슨 소리죠?
저는 상관없으니까 내가 이제 여기가 쌍용굴. 이 굴이 두 개가 있어요.
아.
양쪽에서 이렇게 물살이 치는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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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네.
뿡!
오.
소리 봐요. 놀라지? 기가 막히지.
물살이 척 치고 오는 거네요.
예, 예, 예. 파도가 있을 때는 물이 여기까지 달라들고 일 킬로미터에서 소리가 들린다니까.
우와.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오.
쌍용굴에서 파도가 부딪히면서 꽝꽝 이 소리가 들리는데 정말 용의 울음소리 같더라고요. 약 오십 분 정도 소요되는 둘레 일길 트레킹을 마치고 이번에는 따뜻한 커피로 몸을 녹여봤는데요.
저런 데서 마시면 커피도 더 맛있죠.
낭만 가득하죠.
근데 앞으로 낭도가 어떤 섬이 됐으면 좋겠다 바라는 점 있으실까요?
낭도가 좀 마음이 아픈 사람들한테 치유가 할 수 있는 섬, 또 세계인들이 찾아올 수 있는 섬, 예, 또 그냥 관광의 어떤 그런 로망, 또 그런 분들이 또 낭도에 와서 자기의 만족을 좀 해가시면 그런 섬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열심히 걸었더니 벌써 점심시간이더라고요. 맛있는 냄새에 이끌려간 곳은 식당이 아닌 마을 경로당이었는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여기 앞에서 막 맛있는 냄새가 살살 나길래 왔거든요. 여기 지금 식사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 뭐, 네, 점심 준비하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 뒤에 재료 하는 거 보니까 두 분이서 드실 양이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노인들이 한 사십 명 이상 와요.
네. 헉, 오늘요?
예.
근데 두 분이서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 한 분 아직 안 오셨어. 네.
냄비를 한 솥 가득 채운 것의 이 정체, 바로 톳인데요.
어머니, 이건 무슨 반찬이에요?
톳이요, 톳이요. 바위에 붙은 톳을 베다가 이렇게 반찬해갖고 먹고 그래.
아, 어?
톳이.
이 어머님이 직접 따신 거예요?
예, 예, 예.
이 톳을?
딱, 따 갖고 왔어.
헉, 어디에서요?
바닷가에 가서. <laughs>
진짜 그 신선한 재료네요.
예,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아주, 아주 항암에도 좋고, 항암 예방도 아주 좋대, 이게.
우와.
직접 잡아 찐 생선에 양념장을 올리는 건 제 담당이었는데요.
어, 직접 잡은 생선에 직접 딴 톳에.
어머니, 근데 이 생선은 뭐예요? 진짜 맛스러워 보이는데?
요건, 이건 양태.
양태?
요건 양태. 요건 가자미.
네. 가자미, 어, 가자미는 알아요.
예, 가자미. 양 좀 묻혀갖고 한번 드셔보세요.
준비하면서 먹는 맛이 있죠, 또.
음.
아이고, 너무 이쁘네.
음, <laughs> 너무 맛있어요.
먹는 것도 이뻐. 어, 먹는 것도 이뻐.
꼬들꼬들하네요.
비린내도 안 나고 맛있어.
하나도 안 나요.
음.
근데 그 꼬들하면서 쫄깃한 생선살이랑 우리 어머니 만드신 이 소스가 만나니까 밥도둑이네요, 밥도둑.
맛있어. 예, 예, 맛있을 거예요.
어머니 이렇게 준비하시면서 힘든 점은 없으셔요?
이제. 예, 힘든 점이 없어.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다 아프지. 그러지만 이제 노인들도 밥 해준다는 마음으로 이제 기쁨으로 하지.
음.
그러니까 하지. 힘들다 생각하면 못해.
이게 차리는 것도 차리는 건데 또 다 먹고 나서도 문제잖아요.
못 되나 먹고 뭐 설거지가 문제지 제일로.
치우는 것도.
설거지가 한 오십 명 날마다 먹는 밥그릇을 시키면 통으로 나요. 그리고 여름에는 땀이 얼마나 흐른지 말도 못해.
아, 설거지 하느라고요?
예, 예, 설거지하기가 힘들지.
이거 이거 시에서 그 설거지 해주는 기계, 식기세척기 하나 탁 놔드리면 <laughs> 좋겠구만요.
<laughs> 그러면 너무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감사하죠. 예.
이건 겨울에서 봄 사이가 제철이라는 고둥인데요. 어, 보기만 해도 참 맛있어 보이죠?
바다에서 잡는 고동.
딱 봐도 밥도둑이에요.
우와, 고동을 이렇게 무치는 거예요?
고동, <laughs> 고동이 맛있지.
한수 씨 배부르겠어요.
<laughs> 간 보느라고 배가 다 찼어요.
<laughs>
숨어 담그좀 더 엮어.
달고만.
맛있어요. 와, 이 쫄깃쫄깃한 식감이랑 정말 새콤한 맛이 너무 좋은데요?
새우도 좀 줘보소.
와!
그리고 또 어르신이 양손 가득 들고 온 이 보따리에는요. 아침부터 직접 담근 김치부터 장어, 양념구이, 뭐 갑오징어 회까지 가득가득 있더라고요.
아니, 어머니, 뭐 이렇게 두 손 가득히 가져오셨어요? 어떤 것들이에요?
아이 왔다 그래서 먹여야지 정심을.
김치 맛 좀 보세요.
아이 그다 무거워야지.
우와!
그렇게 주면 김치가 맛이 없지.
<laughs> 입이 적어갖고 많이 못 먹겠구만.
큰 놈을 줘야지. 아유 많이 이렇게 해야 돼.
맛있어요, 맛있어. 우와!
닦고 그래야지.
그 젓갈 맛이 낭낭하게 들어간 진짜 개미진 김치예요.
김치 만들지 말고.
오.
점심시간이 다가오니 어르신들이 경로당 가득 모였는데요. 오늘의 밥상에 준비된 반찬은 무려 일곱 가지.
아, 진짜 그야말로 진수성찬.
와.
어머니 차린 거 없다면서 거짓말. 너무 많은데요, 먹을 게?
미리 연락하시면 더
와.
저기 또 남도의 정이잖아요.
멀게.
아니,
그럼요.
갑자기 해놓은 게로 걸게 못했습니다.
충분히 걸어요, 충분히. 우와.
갑오징어, 갑오징어 한 점 해보셔요.
계속 먹여주세요.
오징어도 있고.
아유, 아이고 맛있어라.
<laughs>
잘도 드시네.
입국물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앞바다에서 갓 잡아 올린 것들로 완성된 밥상이라 그런지 더욱더 맛있었는데요. 특별한 날이 아니더라도 함께 모여 식사를 하는 게 참 훈훈하더라고요.
반찬들이 다 너무 맛있어요. 아니, 어머님, 이렇게 모여서 맛있는 음식 다 같이 나눠 먹으면 너무너무 행복하겠어요.
그래요. 여기 행복해요. 우리 노인당에서.
음.
어.
집에서 혼자 먹을 때보다 이렇게 다 같이 먹으면 더 맛있죠, 맛이.
말하고 있어 뭐.
<laughs>
좋아. 여럿이 먹은 게 맛내고 맛있어.
저 사람 밥 해준 사람들은 안 해준 날도 기어이 해줘요. 노인 회장들이, 젊은 사람들이 우리들 너무 너무너무 잘해요. 너무너무 동네 좋은 마을이요.
수려한 자연경관이 가득한 낭도, 그 안에 소박하고 따뜻한 삶이 가득한 여산마을이 있습니다. 최우수 관광마을뿐만 아니라 제 마음속 최우수 인심마을로도 뽑고 싶은데요.
어, 그냥 그림만 봐도 행복해 보여요.
따뜻한 인심이 넘쳐나고 아름다운 경관이 가득한 곳 낭도 여산마을입니다. 낭만이 가득한 섬 여수 낭도, 볼거리 먹거리 가득한 여산마을로 놀러오세요.